안녕하세요. 이천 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 본원 원장 구본영입니다. 2024학년도 대입 반수반 모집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2023학년도 입시에서 반수생이 차지하는, 재수생 중에서 반수생이 차지한 비율이 50%가 넘었습니다. 올해 입시에서는 반수생 비율은 이거보다 더 높아질 것으로 현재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수가 어떻게 보면 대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반수는 재수에 비해서 기간이 짧아요. 그 짧은 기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활용하냐에 따라서 그 반수 성공의 성패가 결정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천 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의 그 반수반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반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특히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학원이 갖추고 있어야 되죠. 근데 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 말이 쉽지만은 실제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 첫 번째가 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 중에 첫 번째가 공부 공간인 독서실이죠. 저희 이천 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 본원의 독서실은 첫째, 책상이 넓습니다. 그 의자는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자를 PC방을 다녀본 학생들은 알 거예요. 그 PC방 의자가 아주 편하죠. 그 PC방 의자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게. 그 독서실은 이렇게 전통적인 1인용 밀폐형 독서실하고 또 오픈형 교실형 독서실 두 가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학생들에 따라서는 이 강의실에서 혼자 공부하는 거를 또 선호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강의실도 있고요. 또 휴게실 형태에서 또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는 학생 2명이나 3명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모르는 거 물어보면서 할 수 있도록 공부 공간은 다양하게 갖췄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가 관리죠. 근데 저희 기숙학원에서는 그동안 학생들을 관리가 아니라 통제한 부분이 없지 않다는 거 솔직히 시인합니다. 근데 저희 이천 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 본원에서는 관리는 그러니까 불필요한 간섭이나 불필요한 통제, 학원이 편하자고 하는 통제가 아니라 개인 개인 학습에 도움이 되는 그 부분만, 개인이 공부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는 그 부분만 통제하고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가장 강조하는 것이 학습 플래너 작성 아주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의대 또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소위 스카이대라고 하는 데 있죠. 합격한 학생들 중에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계획이 없었으면은 성공할 수 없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그때 계획이란 것이 뭐냐면 학습 플래너입니다. 그래서 학습 플래너 쓰는 방법 이런 거는 저희가 정확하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도 필요한 부분 질문 받는 것부터 해서 피드백까지, 질의응답 이런 거는 여러분들 공부하다가 모르는 걸 항상 물어볼 수 있도록 그건 잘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학습을 하는데, 특히 저 이번에 이천 비상에도 독학기숙학원 본원에서는 팡스카이하고 자기주도 학습을 같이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팡스카이는 캠프로 아주 유명한데요. 유명한 곳인데 학생들 관리나 이 학습 관리를 상당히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롤 모델링 삼아서 우리 기숙학원에도 적용을 하고자 하는 시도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캠프는 한 달 단기간이죠. 근데 우리 재수한 학생들은 10개월, 그리고 반수한 학생들도 거의 5개월, 6개월이잖아요. 이 긴 기간을 단기간에 하는 걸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겠죠. 조금 더 쉽게 <laughs> 말씀드리면은 이 캠프는 단거리라고 보면은 우리 대학 입시는 중장거리, 마라톤에 해당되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서도 꼭 필요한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그 팡스카이의 그동안 노하우를 저희가 그대로 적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팡스카이의 자기주도 학습 방법 중에 일부는 여러분들 우리 반수생들이 공부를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휴식 공간도 무시할 수 없죠. 항상 하루에 14시간 이상 공부를 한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사람이 기계도 아닌데 기계라고 하더라도 고장날 수가 있겠죠. 중간중간 필요할 때 단지 조건은 공부에 지장이 가면 안 되겠죠. 공부에 지장이 되지 않는 선에서 재충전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이 기숙학원에서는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 비상에도 독학기숙학원 본원에서는 먼저 헬스장 충분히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축구장, 농구장, 그리고 배드민턴장, 그리고 학원 안에 여러분들이 중간 점심 식사 후에 산책을 할 수 있는 산책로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도 앉아서 커피 한 잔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긴 시간은 아니겠죠. 카페까지 충분히 갖춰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8월 달이나 9월 달 여름 가을철에 이 단풍이 들거나 또 녹음이 들었을 때 카페 한 잔, 차 한 잔 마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재충전하는 충분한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 이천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 본원에서 확실히 자랑을 하는 것이 뭐냐면 수학 책임 담임제예요. 현재 입시에서 수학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이나 학과에 진학하는데 무시할 수 없는 요소죠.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각 반별로 수학 책임 담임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학 담임 선생님이 독서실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들어가서 함께 생활을 하세요. 함께 같이 계세요. 거기서 직접 질문도 받고 필요한 내용은 간단하게 설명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일반 기숙학원하고 비교했을 때 질문하려면 기다려야 되잖아요. 기다리는 시간이 없어요. 독서실에서 바로 진행을 하니까. 그리고 질의응답 시간도 거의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처음엔 저희가 독서실 내에서 질의응답 받았더니 다른 학생들한테 아무리 작은 목소리를 얘기를 하더라도 방해가 돼요. 방해가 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독서실 바로 바깥에 질의응답을 할 수 있는 질의응답실을 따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질의응답을 하면서 그 질의응답실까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전혀 없앤 거죠. 그 시간이 얼마, 뭐 별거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게 매일매일 누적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도 상당히 큰 시간입니다. 참고서 한 권 정도 끝낼 분량의 시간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비상에듀 독학기숙학원 본원의 수학 책임 담임제는 여러분들 수학을 확실히 원하는 데 합격할 수 있는 수학 성적 올리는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학 책임 담임 선생님이 독서에 같이 상주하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신데, 여기 위석원 선생님은 하고 김용상 선생님 그리고 황신호 선생님은 이 사진이 좀 작은데, 작은 이유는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큰 사진을 달라고 했는데 사진을 주지 않아서 사진 좀 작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구명석 선생님은 EBS에서 저하고 상당히 오랫동안 같이 수업을 했어요. 지금도 EBS 수업을 하시고 또 강남대성에서도 수업을 하신 분인데, 요번에 우리 반생들이 수학 공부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많이 주실 겁니다. 상당히 어려우신 분을 요번에 직접 제가 모셨습니다. 수학 책임 담임 선생님 외에 국어나 국어 선생님들도 질의응답 받아주시고 또 탐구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불편함이 없이 질문하는 거는 공부하다가 항상 그 질의응답 하는데 대기 시간이나 그런 시간을 최소화시키는데 저희가 그건 확실히 만전을 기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요즘 입시는 정보죠.
내 수능 시험을 본 다음에 이 성적을 가지고 어느 대학에 실제 원서 쓸 때, 정시 원서 쓸 때가 어떻게 보면 수능 성적보다 더 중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현재 대학별로 과목별 가중치 다르죠. 공부할 때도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 학과의 가중치가 높은 과목에 더 신경 쓰는 거 필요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관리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강남 대성의 입시 관리를 하시고 계시는 두 분 선생님이 같이 오셔서 요거는 직접 대면 상담도 하시고 비대면 상담도 같이 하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온라인으로도 이런 입시에 관한 컨설팅도 계속 해주실 거고요. 이 박성환 소장님은 저하고도 상당히 오랫동안 알고 있었는데 언어 논술도 하시고 대성에서 입시 연구소장님을 오랫동안 하셨어요. 그리고 대성 마이맥에 계시고 현재는 이제 열심히 하시다가 이제 프리랜서로 이 입시 컨설팅을 대치동에서 많이 하십니다. 아주 유명하십니다. 저희 어렵게 여러분 우리 반수생들 위해서 입시에 대한 컨설팅, 특히 6월 평가원 이후에 앞으로 남은 기간 어떻게 공부하냐 이런 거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김원중 실장님은 실제 현재 강남대성의 입시 전략 실장님으로 계십니다. 그리고 강남대성에 오시기 전에 휘문고등학교에서 다년간 진학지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강남대성의 이 입시 인프라하고 이 방대한 데이터베이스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 두 분의 선생님이 오셔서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정시 지원 확실하게 책임져 줄 수 있다고 저도 확실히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반수생들한테는 수시에서 교과 전형이나 학종의 경우는 크게 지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논술은, 수시 논술의 경우는 관심 가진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문과 학생들은 언어 논술, 이과 학생들은 수리 논술 문제가 되죠. 그래서 수리 논술은 조시한 선생님은 저하고 전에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방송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같이 수업을 하셨는데 참 수업, 이 수리 논술에 대해서는 참 대가십니다. 그리고 언어 논술은 조금 아까 우리 정시 컨설팅도 같이 해주시는 박성환 소장님이 상당히 그런 부분에는 재주가 많으세요. 이분들이 논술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아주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저 이천 비상에듀도 본원에서는 반수생들 위해서 이런 모든 공부하는데 공부에만 오래 전념할 수 있는 모든 환경과 그리고 학습 그리고 입시 관리까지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게 준비해놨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이천비상에듀 본원이 올해로 만 12주년째입니다. 12년 동안 그동안 많은 여러 학생들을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같은 상위권 대학, 의대 합격을 했습니다. 또 저희가 만점자도 배출을 했었어요. 그게 다 우리 수험생들과 같이 지냈던 덕분이죠. 근데 올해는 여러모로 경제적 어렵고 해서 제가 상당히 큰 결정을 했습니다. 제 입장에서 상당히 큰 결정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려운 경제를 같이 분담하자는 취지에서 수강료를 아주 파격적으로 179만 원으로 낮췄습니다. 물론 내년도에는 이거보다는 수강료를 높일 겁니다. 올해 한해서 올해 어려운 경제 여건에서 수강료 179만 원. 이게 저희가 아주 파격적인 이벤트를 하는데 수능 날까지 이 수강료는 이 179만 원으로 저희는 고정을 할 겁니다. 특히 우리 반수 반 커리큘럼에서는 팡스카이의 그 자유학습 관리, 학습 관리 방법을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팡스카이 캠프에 참여하셨던 분들, 그래서 이제 대학을 이미 다니거나 다니는데도 다시 반수 고민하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특전을 드리려고 합니다. 팡스카이하고 우리가 같이 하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수강료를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른 기숙학원에 비해서 상당히 올해만은 저희가 낮게 책정을 했기 때문에 많은 혜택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컨텐츠 비용 이거 하나는 우리 팡스카이 캠프에 참여했던 학생들한테는 할인의 특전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시거나 전화하시거나 또는 홈페이지에 그 입학 문의를 하실 때 꼭 팡스카이 캠프에 참여했던 분들은 팡스카이 캠프에 참여했었다는 사실을 꼭 거기다 명기해 주시면은 우리가 꼭 등록하실 때 그 컨텐츠 비용, 그거 할인에 대한 특전을 꼭 드린다는 거 약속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우리 반수를 고민하고 생각하신 분들, 우리 반수에서 여러분들 원하는 데 꼭 합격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